우리는 홍문종만이 아니라 누구라도 문재인을 끌어내리는데 힘을 합칠 사람은 다 합칩니다. 문재인이 대한민국의 주적이라고 우리는 선포할 거예요.
통합 발표의 큰 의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려야 된다는 대전제가 있습니다.
우리 공화당은 그동안 밖에서 뭐 추운데 고생 많이 하셨다고.
박근혜 대통령께서 4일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 발표한 옥중 메시지는 국가와 국민의 미래에 대한 큰 결단으로 크게 환영한다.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에서 1070일째 부당하게 구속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
감옥에서도 여전히 대통령인 듯이 항상 국민의 건강과 국가의 안위를 걱정해 주시고 메시지를 낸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는 홍문종만이 아니라
황교안 대표가 보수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것으로 태극기 세력을 중심으로 한 우리가 가칭 신공화당이라고 얘기합니다만
것 같은데 빠른 시간 내에 광화문으로 다시 돌아오겠다.
정부가 우리들 요구를 어떻게 수렴하느냐에 따라서.
친박 신당을 만들어 냈지만 우리는 역사에 위대한 족적을 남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꼭 승리하고 대한민국을 회복하고 위대한 세계사로 대한민국이 전진 전진.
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기존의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들었던 여러분 모두가 하나로 힘을 합쳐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.